안녕하세요. 생명을 살리는 보석 침대 숨입니다. 이 시간에는 오래 살고 싶다면, 오래 살고 싶으면 이렇게 바꿔야 할 침대 환경, 침대 잠자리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따뜻한 잠을 자기 위해서 이렇게 온돌 침대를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지금 이제 겨울이 되면 온돌 침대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온돌 침대, 흙침대, 수침대, 이런 침대 환경 때문에 그 환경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건강과 생명을 좌우합니다. 침대는 잠의 환경입니다. 잠의 환경에 따라서 건강과 생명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잃고 암에 걸리고 질병에 걸리고 하는 것이 그냥 음식 잘못 먹고 밥을 잘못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다 환경이에요, 환경. 물론 먹는 환경도 중요하지만 이런 숨쉬고 사는 환경이 중요해요. 숨쉬는 환경. 먹는 것은 땅에 있는 음식을, 떨어진 음식을 주워 먹어도 이렇게 죽거나 바로 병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환경에 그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더러운 공기가 문제, 공기가. 이 공기는 공기가 나쁘면, 나쁜 공기를 마시면 바로 이 목숨을 잡아요, 목숨을. 그런데 눈에 보이지도 않고 느끼지도 않는 이런 공기를 쉽게 생각하고 이렇게 우리가 지금 호흡 환경을 쉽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가 걸리는 이유도 바로 이런 공기, 이 숨 때문에 걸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숨 쉬는 환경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 중에서도 잠의 환경이 왜 중요하냐면, 이 잠은 내 하루 일과에 먹는 것, 마시는 공기, 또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런 독, 이런 환경들을 이렇게 독을 풀고 하루 일과의 피로를 풀어서 이렇게 잠으로 통해서 깨끗하게 다음날 아침이면 다시 건강한 몸으로 몸을 재생시켜서 건강하게 다시 태어나는 이러한 기능이 바로 잠입니다. 이런 잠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뭐냐? 바로 침대입니다, 침대. 그런데 이런 환경이 가장 문제는 바로 온돌 침대, 온열 매트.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 큰 문제냐? 온열 매트는 온열 기능이 바로 숨, 이 공기를 건조시키면 건조. 공기를 건조시키면 폐호흡이 마릅니다. 폐호흡이 마르면 오래 살겠습니까? 오래 못 살겠습니까? 거기다가 몸을 말리면 수분 손실이 일어나요. 수분 손실이. 이 수분 손실은 뭐냐? 신진대사, 몸의 신진대사를 저하시킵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고 생명을 지키고 이렇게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것은 바로 신진대사, 잠의 자연치유, 잠의 자연치유라는 잠의 환경의 신진대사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온열로 말려버립니다. 말려버려요. 그래서 온돌침대, 온열 매트, 이런 건조한 잠자리가 생명을 말리고 피를 말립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이렇게 만들고 판매하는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이런 온돌 침대에 목 말리고 피 말리는 온돌 침대에 잘못을 깨닫고 만든 것이 바로 숨입니다. 숨. 저희 숨입니다. 이 숨은 20년 전에 이 지금 이제 코로나가 와서 바이러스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이런 환경이 20년에 이미 올 것이라는 경고예요, 경고. 그게 뭐냐? 바로 지식인들이 이 지식인의 경고를 이렇게 총망라해서 만든 게 바로 바람의 계곡. 바람의 계곡이라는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습니다. 지구가 바이러스에 지배를 당한다는 이런 애니메이션 영화. 이 이후에도 뭐 외화로 미국의 World War Z, 한국에도 감기, 이런 영화가 있었는데 이런 온돌 침대 만드는 사람들은 이런 걸 모릅니다. 그래서 오로지 광고를 통해서 값싼 침대 만들어가지고 돈으로 유혹을 해서 못 말리고 피 말리는 침대로 생명을 말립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숨은 물과 물을 넣어서 생명을 살리는 침대입니다. 물과 흙이 만나서 생명을 살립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생명, 의식기능을 넣어가지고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살리는 침대는 전 세계에서 보수복 침대에 숨밖에 없습니다. 왜냐? 남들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특허 기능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기능을 저희들은 20년 전에 이미 이 경고를 보고 20년 전에 개발을 하기 시작하고 20년 전에 공부하고 경험하고 해서 지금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온돌 침대, 온열 매트 뭐 이런 침대를 만들고 판매하는 사람들은 이 지식이 없으니까 이런 생각을 못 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나오시는 분들 보면 뭐 돌침대, 돌 전문가, 숯 전문가, 이런 전문가들은 돌 전문가, 숯 전문가지 건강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돌침대, 숯침대, 흙침대가 몸 말리고 피 말리고 건강 말리고 이런 잠의 환경을 말리는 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로지 값싼 침대를 만들어서 돈으로 유혹합니다. 그러면 소비자들도 지식이 없으니까 몸 말리고 피 말리는 이런 침대가 내 건강 말리고 내 호흡 말리고 내 생명 말리고 내 목숨을 말려서 내 수명을 단축시킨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참흙숨이 알리려고 하는데 포털도 마찬가지고 포털도 저희들 수험 정보를 공개를 잘 해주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 이제 이 온돌침대, 온열침대, 몸 말리고 피 말리는 침대들이 엄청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광고를 못하니까 이제 수익이 문제가 되겠죠. 광고 수익이. 그래서 저희들 참흙숨의 정보를 이렇게 차단시키고 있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건강을 지키려면 바로 코로나 시대 내 몸을 지키고 살릴 수 있는 환경의 환경. 얼마만큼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내 건강 지키고 생명 지키느냐, 이게 이제는 관건입니다. 관건. 코로나. 지금 이제 with 코로나는 정부에서 방역을 책임지고 하다가 이제는 감당이 안 되니까 그 경제 사정도 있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그냥 코로나를 억제시켜서 with 코로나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코로나는 개개인이 알아서 이렇게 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with 코로나는 앞으로 그동안에 정부에서 책임지고 검사와 방역, 치료 모든 것을 이렇게 무료로 했던 것이 이제는 언제 유상으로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건강 지키려면 건강할 때 건강 지키고 환경을 살려서 이렇게 지금 이 코로나가 이렇게 확산되어 가고 얼마만큼 확산되어 갈지 모르는 이런 세상에 우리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환경 살리고 자연을 살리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온 이유는 바로 환경을 방치하고 자연을 방치하고 자연의 섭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 자연은 방치해두고 첨단 문명을 발달시키다 보니까 이런 부작용으로 이렇게 이런 세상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알고 시멘트 독이 질질 끓어오르는 콘크리트 환경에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말리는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안전하고 건강한 호흡하고 건강한 숨 쉬면서 이렇게 생명을 지키고 살 수 있는 방법은 환경밖에 없어요. 환경 살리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과 흙이 만나서 생명을 주는 환경, 참흙 숨을 만나면 바로 환경이 살아나고 이렇게 건강이 살아나고 건강이 지켜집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몸 말리고 환경 말리고 폐호흡 말리는 건조한 온돌 침대, 이제는 올바로 알고 올바로 된 침대를 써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난연 재질로 불에 타도 이렇게 타지 않습니다. 이렇게 불연지를 놓고 그 위에 이렇게 열선이 들어갑니다. 전자파 차단 차폐 원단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과 전기를 분리시켜주는 방수 원단입니다. 여기가 이제 핵심 목화 패드입니다. 여기를 보시죠. 여기 보이는 것이 어떤 침대에서도 볼 수 없는, 전 세계의 어떤 건강침대, 어떤 침대에서 볼 수 없는 땅의 생명을 살리는 참흙 보습 흙침대 숨의 특허 기능입니다. 자, 보실까요? 여기 보이는 것은 바로 목화솜 패드를 이제 압축시켜서 만든 목화솜 패드입니다. 이 목화솜 패드는 바로 이렇게 여기가 물입니다. 물. 물이 들어가는 수분 공급관입니다. 수분 공급관을 통해서 물이 들어가면 이 물은 이렇게 목화솜이 이 물을 받아서 목화솜이 보유하고 있다가 목화솜 위에 바로 흙이 올라갑니다. 목화솜 위에 올려지는 흙에 물을 공급해서 흙이 이 물을 흡수해서 토양 미생물을 살리고, 흙 속에 살아난 토양 미생물은 흙 속에 미네랄을 가수분해해서 가수분해된 생명수가 이렇게 증발되게끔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핵심은 바로 여기 목화솜 패드, 수분 공급되는 목화솜 패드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물이 들어가는 현장을 한번 볼까요? 자, 물을 보충시켜 보겠습니다. 자, 침대에 수분 버튼을 누르면 물이 들어갑니다. 자, 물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분이 공급되는 목화솜 패드 위에 다시 흙을 올리면 흙이 수분을 흡수해서 흙 속에 있는 땅 지구자연의 생명이 살아납니다. 이렇게 흙의 생명을 살리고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살리면 온몸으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받고 몸의 자연치유력, 몸의 저항력을 키우고 몸의 생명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